오늘은 논란의 무기 사우저 런처에 대해 알아보자. 사우저 런처는 말 그대로 런처형 무기이고 에그지 업데이트와 같이 픽업된 무기 중 하나야. 모델은 록맨 X6 인트로 보스를 모티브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무기 성능이라든지 스킬이라든지 다 필요없고 add 스킬 하나만 보고 사용하는 무기야. Add 스킬 중 이 스킬, 과열 모후. 이게 뭐냐면 무기의 탄수를 다 사용하면 일정 시간 데미지를 일절 받지 않는 무적 상태가 된다 라고 써져 있는데, 무적 효과 시간은 2초, 스킬 쿨타임은 없어. 그러니까 탄을 다 사용하면 계속 무적이야. 그러면 탄수가 몇 발이냐? 5성 업그레이드 기준 7발 받게 되지 않아? 쿨타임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 탄을 전부 사용하는 시간은 약 2초에서 4초 정도 되니까. 결론적으로 개사기입니다. 뭐가 사기냐? PVP가 개사기지. 2에서 4초 만에 2초 동안 무적 상태가 가능한데 사기가 맞지 크크. 다이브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성능을? 물론 사우저를 든다고 전부 필승한다는 법은 없지만 본선 모든 랭커들은 사우저를 들고 있다 이 말이야. 이따가 PvP 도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사우저 런처 스킬 중에 하이 매거진이란 스킬이 있는데 스킬 설명을 보면 사거리와 탄수가 증가한다고 쓰여져 있네요. 히. 이 스킬을 해금하기 전 탄수는 5발이고 해금하면 7발이 돼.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아까 말했듯이 탄수를 전부 사용하면 무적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사우저 런처는 탄이 많은 게 좋을까 적은 게 좋을까? 여기까지만 말할게. PVE는 그닥 좋지 않아. 아니 못 쓰면 쓰겠다만 야곱에서 보스 잡을 때는 또 어느 정도 쓸만합니다. 무적이 있다 보니깐. 그러니깐 한섭은 왜 실수로 사우저를 미리 가져와서 혼란을 주냐 이거야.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일을 하는 거지? 아니 뭐 이미 팔콘이랑 스파 콜라보가 나온 시점에서 한섭 미래시는 개박살났지만 실수 좀 하지 마라 제발 10년들아. 그나마 다행인 건 아직 사우저 런처를 뽑은 사람이 많지가 않다는 거. 또 뽑은 사람들이 PVP 유저는 아닌 것 같다는 거. PVP go go.
レディー。行くぞ。
チャージショットだ。
仕事を増やさないでほしいわね。退屈ね。あっち行ってて。退屈ね。退屈ね。退屈ね。退屈ね。退屈ね。退屈ね。退屈ね。あっち行ってて。退屈ね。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사우저의 무적 2초의 PVP 승패가 갈라진다. 상대가 각 잡고 스킬 날려도 무적이라 회피할 수 있고 그 사이에 본인이 일격을 가할 수도 있고 너무 성능이 사기라 본섭에서도 계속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사용되는 무기가 좁혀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서 좀 슬픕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좀 해라. 이응키윽. 간다. 안녕.